괜찮아. 너만 이렇게 옆에 있으면.
떠난 홍랑과 재이는 간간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만 그들을 방해하는 많은 무리들. 여기저기서 홍랑과 재이를 쫓는 무리들이 너무 많아서 누가 누군지 구분이 안 될 지경이었다.
안 보입니다.
거긴!
없습니다. 대행수가 오고 있습니다.
내려가자.
재이야!
홍랑이 도망가자 단주는 재이를 죽이라 명하고 재이가 화살촉에 부상을 당한다. 사경을 헤매는 재이.
나 여기 있어. 그러니까 견뎌. 살아줘 제발.
홍랑은 재이를 위해 검계 부단주에게 시간을 번다.
반드시 돌아가겠습니다. 행여 저 아이가 죽는다면 이 목숨 또한 주저없이 스스로 끊어낼 것입니다. 저 아이를 안전한 데로 옮긴 후에 제 발로 돌아가겠습니다. 부탁입니다.
쫓기고 다치고 서로를 잃어버리고 힘들게 도망 다니던 홍랑과 재이는 서로에게 더욱 간절했을 터. 급기야 만리장성까지 쌓는다. 머리를 올리는 재이. 사실 뜬금없다 생각했지만 홍랑에게도 위로의 시간이었을 테니 이해해주.